패키지 초기화된 거 오늘 로버 왠지 나올 것 같아가지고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나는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어. 저는 지금까지 나온 적이 없어요. 나온 적이 한 번도. 심지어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와? 기대를 거의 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기대 안 하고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영웅, 아, 영웅인가? 오, 영웅이다. 여러분들 뭐야? 어, 왜 삼백십오 명이야? 누가 혹시 시청자 보내줬나요? 아, 율무 언니가? 아, 율무 언니 시청자분들 어서오세요. 자, 여러분들 오신, 오셨으니까 이거나 해보시죠. 그, 이거 럭키 드로우거든요? 보상 나오는 숫자 맞추시는 분한테 치킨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숫자 찍어주세요. 갑니다. 하나씩 숫자 찍어주세요. 일단 이십삼, 팔, 아, 사, 그냥 사. 그 다음에 십이, 이십오, 이십사, 사 다시 사 이런 걸로 하면은 몰라요. 자, <laughs> 삼십사, 오 번, 육, 육 번. 자, 칠 번, 칠 번 했고, 십 번, 십, 십, 십오 번. 와, 나왔다. 십오 번! 삐약삐약 병삼님 저한테 카톡 하나 줍니다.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거 갈게요. 어? 아, 보스 오빠 일 번. 그리고 이십오 번. 보스 오빠 당첨되면. <laughs> 자, 칠 번, 이 번, 삼 번. <laughs> 다들 치킨에 목말라 했구나. 오 번, 사 번, 십구 번. 아, 이거 아닌데? 이십삼 번. 아, 근데 분명히 내가 혼자 찍으면 잘 나오는데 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잘 안 나올까요? 남타충인가 내가? 아, 나 너무 안 나오는데? 여러분 왜 이렇게 찍기를 못해요? 잠깐만, 마지막 이거, 이거 그냥 찍어볼게요. 이거, 이거 잠깐만, 몇 번이야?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누가 말했어? 쇼크라테스님, 쇼크라테스님 맨 처음에 십일 번 말하신 분입니다. 축하 축하. 아, 보스 오빠 왜 이렇게 못해요? <laughs> 치킨 먹기 너무 힘들다. 지금 거의 그냥 주는 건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요. 저희 길던분들께서 이 게임을 너무 사랑하시는 분들이라 저희 이제 길던분들이 그 저기 게임의 구도를 위해서, 재미를 위해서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소리야 미안하다 소리야 이렇게 하더, 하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렌즈 오빠, 오빠, 그래도 오빠 여기서 우리 했던 같이 했던 정이 있는데. 그래 오빠 여기 정이 있는데 안 그러면 오빠 오늘부터 맞는 거야. <laughs> 그럴까요? 아, 오늘부터 패야겠다. 안 되겠다 오빠 미안. 오빠, 오빠 이제부터 좀 맞자. 아, 정이란 게 이렇게 식대 가능하냐고?
<clears throat> 대신 오빠 얼굴은 안 보고 따로 각자 다른 테이블에서 먹어도 돼? 식대인데 내가 거기 계산은 해줄게. 정이 있으니까. 근데 다른 테이블에서 먹자. 같은 곳에 갔지만 테이블은 따로 하는 거 어때? 아! 그거 좋다. 오빠 내가 조, 조만간 당근에서 그 알바하는 거 있잖아. 웨딩 알바 구해올 테니까 친구인 척하고 가가지고 거기서 내 밥 사줄게. 돈도 벌고 밥도 먹고 게이득 아니야? 오빠 기다려봐. 오늘 나 런, 너, 뭐야 저거 런처 천장 뽑을 거거든요? 나이스! 어차피 거기까지 안 갈 거니까. 어, 오늘 느낌 좋은데? 아, 제발 여러분들. 아, 진짜 아니야. 자연산 안 뽑는 게 아니야. 저는 진짜 너무 뽑고 싶죠. 자연산만 나오면 치킨 열 마리도 가능해요. 진짜로. 천장으로요? 무조건 중복 나와야죠. 튜닝해야 되니까. 저 튜닝하려고 이거 하는 건데. 올라가라, 올라가라, 올라가라! 아따, 너무 안 올라가요? 마지막. 여러분들, 어? 어, 여러분들 미안합니다. 하지만 합성으로 나오면 다시 뽑을게요, 치킨. 아, 맨날 이렇게 너무 그 똥돈만 보여주면은 안 준마 아니야? 이러는데 전 진짜 너무너무 주고 싶어요, 진짜로. 시원하게 올라가. 어차피 전설이잖아. 와, 너무 시원하게 올라갔다. 이렇게 한번 시원하게 먹어보고 싶다. 아, 와, 잠깐만. 일 티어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닌가? 아하, 그래요, 전수님? 아, 컬렉션 한번 볼게요. 튜닝이 무조건 맞긴 할 것 같은데 아니다. 이 튜닝 한 다음에 렌즈 오빠 찾아가가지고 렌즈 오빠 개패야지. 아, 제발 진짜 한 번만 주세요, 제발. 아, 제발 진짜 진짜 한 번만 주세요, 진짜. 제발, 제발. 아, 제발 손 씻고 올게요, 여러분. 제발. 이거 뜨면 뜨면 치킨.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아, 제발. 나는 진짜 웃음기 사라지게 하지 마세요. 한 번에 그냥 멋있게 가자. 어차피 영혼까지는 그냥 가는 거니까 진짜 멋있게 한 번에 가자. 불, 불 붙어! 붙어주세요, 제발. 제발, 제발. 나도 드디어. 아, 제발 이러지 마세요. 아, 잠깐만. 나 진짜 너무 빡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라도 준비해놓고. 아, 안 나오면 던질 거야, 진짜로. 아, 진짜 제발. 아, 제발. 제발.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진짜 던질 마음도 안 나. 아, 제발. 아니, 난 왜 다 천장으로밖에 안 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항상 천장으로만 해야 돼. 이러면 또 다음번에도 로버 도전해야 되잖아. 아, 제발 없는 거, 제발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없는 거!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거 그냥 일 튜닝하고, 약간 이 티어 나온 것들은 계속 이 티어, 삼 티어로만 돌려지고, 일 티어 나오는 것들은 계속 일 티어로 돌려지더라고요. 이게 약간. 원래 오늘 이 티어까지가 목표였는데. 잠깐만, 일단은 렌즈 오빠부터 패고. 아, 진짜 근데 제가 못 이길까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나 이것까지 다 하면 이길 수 있어. 럭키 뽑기 다 했지. 봐봐, 나만 넘어진다니까, 이렇게. 야, 이긴다! 오빠, 이거 끝까지 죽는 걸로 하자. 끝까지 죽는 걸로 하자. 아, 따개비 렌즈 컷! <laughs> 봤어요? 오빠? 더 커서 와. 야, 이거 모듈 차이 같다, 내가 봤을 때. 내가 오... 따개비 렌즈 컷! 야! 하하! 아, 맞다. 무기가 없구나. 맞다. 생각해보니까 무기가 없네. 오빠, 솔직히 말해서 이 튜닝 했으면 내가 그냥 이겼지.